이천이십오 케이비오 스토브리그가 또 한 번 뜨겁게 타올랐다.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영광을 뒤로하고 바로 다음 시즌 팔 위 추락이라는 충격을 경험했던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겨울 리세를 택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장 큰 변곡점은 에이스 유격수 박찬호의 이적이었다. 두산 베어스가 에프에이 시장 최대어 박찬호에게 사 년 팔십억 원이라는 메가톤급 계약을 제시하면서 기아는 단숨에 전력 공백이라는 심각한 문제와 마주하게 됐다. 그러나 기아는 그 여파를 수동적으로 기다리지 않았다. 오히려 공격적으로 판을 흔들며 결과적으로 두산으로부터 백사십억 원 상당으로 평가되는 보상선수 두 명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이 과정에서 두산은 극렬 반발했고 기아 팬들은 격앙된 기쁨을 드러내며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에프에이 이적 보상 문제를 넘어 케이비오 리그 구조와 전력 구축 방식의 핵심을 드러낸 사건이라는 평가가 잇따르고 있다. 기아가 받게 될 보상은 박찬호의 에프에이 등급이 에이등급이기 때문에 상당한 폭을 가진다. 케이비오 규정에 따르면 원소속팀은 두 가지 선택지 중 하나를 택할 수 있다. 일. 보상 선수 한 명 플러스 직전 연봉의 이백 퍼센트 현금, 구억 원. 이. 보상 선수 없이 직전 연봉의 삼백 퍼센트 현금, 십삼억 오천만 원. 앞선 대부분의 전망은 기아가 선수 부족과 내야 공백 때문에 일 번 옵션을 선택할 것이라 예상했다. 하지만 기아는 그보다 훨씬 공격적인 선택을 단행했다. 보호 명단에서 제외된 두산 선수 중 두 명을 교차 보상 전략을 활용해 동시에 확보하는 방법을 성공적으로 적용한 것이다. 이 교차 보상 전략은 마치 엔비에이의 사인 앤 트레이드, 싱 앤드 트레이드를 연상시킨다는 평가도 나온다. 규정의 허점을 이용한 것이 아니라 규정 안에서 선택 가능한 조합을 극대화한 고난도 스카우팅 전략이었다. 두산이 보호 명단 이십 인을 묶어 제출하자 기아 스카우팅 데이터팀은 이미 수개월 동안 준비해둔 알고리즘 기반 전력가치 분석 모델을 가동했다. 이 모델은 연령, 최근 더블유알, 향후 삼 년 추정 퍼포먼스, 부상 이력, 포지션 가치, 잔여 성장 가능성을 모두 반영한 시스템이다. 이 시스템에 따르면 두산의 보호 외 선수 중 특정 두 명이 향후 삼 년간 약 더블유알 육십칠 수준을 기대할 수 있으며 케이비오 시장에서는 더블유알을 약 이십억에서 이십오억 원 가치로 환산된다는 연구 결과를 기반으로 평가되었다. 이를 적용하면 예상 더블유알 육 점 영에서 칠 점 영 곱하기 사인 이십에서 이십오억 원, 백이십억에서 백칠십오억 원 가치. 따라서 두 명의 총합 가치는 약 백사십억 원대로 평가되었다는 것이다.
이는 박찬호가 두산과 맺은 총액 팔십억 원 계약보다도 높은 수치다. 즉, 기아가 박찬호를 잃었지만 가치 면에서 뒤지지 않는 보상 구조를 만들어냈다는 의미가 된다. 두산은 최근 리빌딩 과정에서 젊은 선수층을 두껍게 쌓아왔기 때문에 보호명단 구성 자체가 고난도 과제였다. 스무 명 안에 미래 자원을 몰아넣는 대신 당장 일 군 전력 몇 명을 과감히 제외한 것이 화근이 됐다. 특히 두산 내부에서도 설마 기아가 저 선수를 지명하진 않을 것이라는 낙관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포지션 특성이나 계약 구조, 팀 상황 등을 고려하면 기아가 더 젊은 선수나 특정 포지션만 노릴 것이라는 고정관념 때문이었다. 그러나 기아는 오히려 즉시 전력 베테랑 플러스 성장 중인 멀티 포지션 선수 조합을 선택했다. 이 두 명이 바로 기아 내부 평가에서 백사십억 원 상당으로 평가된 주역들이다. 여기에는 규정 해석과 시간 관리가 핵심이었다. 일. 기아는 첫 번째 보상 선수 옵션을 택해 보상 선수 한 명 플러스 구억 원 현금을 확보했다. 이. 그 과정에서 두산이 제시한 추가 옵션 중 특정 조건부 교환 조항이 포함된 것을 기아가 활용했다. 이 조항은 보호 외 선수 중 지정된 몇 명을 피비, Player to be named 형식으로 교환 가능한 형태였다. 이는 과거 엠엘비 사례를 케이비오 팀이 벤치마킹하며 도입했던 절차로 한국 리그에서는 극히 드물게 활용되어 왔다. 기아는 이 조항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단순 보상 그 이상을 이끌어냈다. 정확히 말하자면 기아가 기존 보상 체계 바깥에서 무리한 요구를 한 것이 아니라 두산이 계약 협상에서 제시한 요소를 기아가 정확히 활용해 최대 효율을 뽑아낸 결과라는 해석이 가능하다. 두산은 당초 피비 방식은 거의 사용되지 않을 것이라 보고 큰 리스크로 보지 않았다. 그러나 기아는 오히려 두산의 보호 명단 해제된 특정 선수에게 높은 가치를 책정하고 있었다. 결과적으로 두산의 실수는 보호 명단 구성 과정에서 시작됐다고 할 수 있다. 보상 선수 가치는 과도하게 부풀려졌다. 두산 관계자는 공식 입장 발표에서 다음과 같은 우려를 드러냈다. 보상 선수 가치가 백사십억 원이라는 주장은 사실과 다르며 팀 내부 가치 평가 체계와는 맞지 않습니다. 특정 조항의 해석이 과도하게 넓게 적용되었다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케이비오 사무국은 규정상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내놓으며 기아의 손을 들어줬다. 일부 두산 팬들은 기아가 규정 허점을 노렸다, 보호 명단을 너무 허술하게 짰다며 구단 운영진을 질타하고 있다.
야구 역사상 최고 수준의 보상 성공. 기아 팬 커뮤니티에서는 구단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에프에이 보상, 박찬호 공백을 메우고도 남는다, 백사십억 원 가치를 공짜로 얻었다 등 흥분된 반응이 이어졌다. 특히 언급된 두 명의 선수 모두 즉시 일 군 투입 가능. 내야 불펜 보강이라는 기아의 약점을 정확히 메움. 나이 구조에 맞는 장기적 플랜까지 가능이라는 평가가 나오며 팬들은 올해 스토브리그 최대 승자라고 기아를 칭하고 있다. 기아의 선택은 치밀했다. 리빌딩 팀이 아닌 우승팀의 사고방식. 기아는 이천이십사 년 한국 시리즈를 우승하고도 이천이십오 년 팔 위로 내려앉았다. 하지만 이번 겨울을 통해 보여준 정책은 중장기 리빌딩이라기보다는 즉시 우승 가능한 팀으로 재정비하는 과정이라는 해석이다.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요소를 높게 평가한다. 약점인 불펜 내야 보강에 완벽히 부합. 기아는 올 시즌 불펜 이어 오 점 이로 리그 구 위. 유격수 박찬호 이탈로 내야 depth도 붕괴된 상태였다. 보상 선수 두 명은 정확히 이 두 포지션과 맞아떨어졌다. 이 차 드래프트 선택과의 연계. 이미 이태양, 불펜 스윙맨, 이호연, 내야 유틸을 확보한 상태에서 보상 선수로 퍼즐을 완성했다. 즉시 전력 베테랑 플러스 멀티 포지션 자원 조합. 우승을 노리는 팀이 가장 선호하는 조합이다. 박찬호는 이천이십사 시즌 타율 영 점 이구공, 십 홈런 팔십이 타점, 공격 수비 양면에서 주전 그 이상 역할을 해낸 선수다. 그런 선수의 공백을 완전히 메우는 것은 원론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 그러나 기아는 한 명의 스타 여러 명의 역할 분담 구조로 전환하고 있다. 유격수 자리, 베테랑 보상 선수 플러스 기존 백업 조합, 내야 유틸, 이호연, 불펜, 이태양 플러스 보상 선수, 외야 보강도 가능성 열림. 이런 다층적인 보강은 단순히 공백을 메우는 수준을 넘어 전력 분산 구조를 통해 팀 전체 안정성을 높이는 전략이라고 평가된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보상 선수 제도는 늘 논란과 불만을 동반해왔다. 그러나 이번 기아 사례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일. 보상 선수 가치 극대화 모델의 탄생. 이. 보호 명단 전략에 대한 재해석 필요성. 삼. 팀 간 협상 조항이 더 중요해지는 추세. 사. 데이터 기반 가치 평가의 필요성 부각.
특히 백사십억 원 가치라는 평가는 보상 선수는 덤이라는 기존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평가가 많다. 두산, 박찬호라는 스타 확보에 성공. 기아, 에프에이 보상 역사상 가장 높은 효율을 얻은 팀이 된 팬들, 리그 전체가 다시 뜨거워지는 스토브리그의 중심을 경험. 어느 쪽이 진짜 승자인지는 시간이 답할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번 사건은 케이비오 역사에 길이 남을 에프에이 보상 빅이슈이며 기아 타이거즈는 그 중심에서 새로운 전략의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기아 타이거즈의 보상 전략은 단순히 운이 좋았다는 식으로 설명하기 어렵다. 실제로 기아 구단 내부에서는 박찬호의 잔류 가능성, 이적 가능성, 그에 따른 보상 시나리오를 최소 세 갈래로 나누어 여러 팀의 보호 명단을 가정한 분석을 진행해왔다. 기아 관계자들은 흔히 우리 팀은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이 부족하다는 외부의 편견과는 달리 이미 이천이십삼 년부터 외부 스포츠 데이터 회사와 협업해 내부 알고리즘을 구축했다. 이 알고리즘은 선수가치 정량화, 더블유아르, 더블유아우씨 플러스, 드레스, 계약 대비 효용 분석, 선수 부상 리스크 예측 시스템 등을 종합해 전력가치 시뮬레이터를 만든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이번 보상 선수 선정 과정에서 이 시스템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는 이야기가 업계에서 흘러나온다. 기아 내부 전략 문서에 따르면 보상 선수 선정 시 다음 다섯 가지 요소가 가장 높은 우선순위를 가진다. 일. 포지션 유연성, 최소 두 개 이상의 포지션 소화 가능. 계약 대비 효율, 연봉 대비 더블유아르 기여도. 삼. 부상 이력, 최근 삼 년 누적 디엘 기록. 사. 향후 성장 가능성, 연령, 기술적 발전 속도. 오. 구단 장기 전략과의 연계, 삼 년, 오 년, 팔 년 플랜 반영. 이 중 특히 기아가 강조한 부분은 향후 삼 년간 더블유아르 예측 곡선인데, 이는 박찬호의 이탈로 발생한 전력 공백을 직접적으로 메우기 위한 데이터였다. 그 결과 두산 보호 명단에서 빠진 특정 두 선수는 즉시 전력 플러스 미래 가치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데 적합하다는 결론이 나왔다. 두산이 이번 사태에서 비판받는 이유는 단순히 좋은 선수를 보호하지 못했다는 지점 때문만은 아니다. 두산 팬들은 내부 운영 시스템 자체가 시대 흐름에 뒤떨어진 것 아니냐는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 기아가 데이터 기반으로 보상 전략을 세웠다면 두산은 훨씬 전통적인 방식, 코치진의 의견 중심, 현장 평가 중심에 기댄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이다. 특히 보호 명단 제출 직전까지 내부에서 베테랑 두 명을 보호할 것인지 아니면 젊은 자원을 보호할 것인지를 놓고 의견이 갈렸다.
두산 관계자에 따르면 젊은 선수 중 몇 명은 타 구단의 스카우팅 관심이 높았다는 사실이 내부에 제대로 공유되지 않았다. 즉, 타 구단의 니즈, 니즈와 눈높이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다는 것이다. 두산은 최근 몇 년간 리빌딩을 진행하면서 젊은 층 육성에 집중했지만 동시에 당장 성적을 내야 하는 압박도 컸다. 이 과정에서 보호 명단 결정이 애매해졌고 결국 이번과 같은 사태가 벌어진 것으로 분석된다. 백사십억 원 가치라 평가되는 두 명의 보상 선수는 단순히 재능면에서만 높은 평가를 받는 것이 아니다. 이 가치는 다음 네 가지 측면에서 의미를 가진다. 팬 여론 안정. 박찬호 이탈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기아의 성적 이후 팬심은 상당히 불안정했다. 하지만 백사십억 가치의 보상 선수 확보는 구단의 방향성에 대한 신뢰를 회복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프런트 신뢰 회복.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의 전력 하락으로 프런트 책임론이 컸던 시기였지만 이번 보상 과정으로 프런트에 대한 여론은 확연히 달라졌다. 팀 depth 강화. 보상 선수 두 명은 단순 포지션 보완을 넘어 팀 depth를 구조적으로 안정시키는 역할을 한다. 특히 불펜 내야는 기아가 고질적으로 부족했던 부분이다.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의 승리. 이번 사례는 한국 프로야구 구단 운영 문화가 감, 감 중심에서 데이터 중심으로 확실히 전환되고 있음을 상징한다. 기아가 보상 선수 두 명을 확보하면서 로스터 구조는 다음과 같은 변화를 맞게 된다. 내야, 유격수 포지션, 보상 선수 A 플러스 기존 백업, 이 루 삼 루, 이호연 활용 가능. 전반적인 내야 수비 지표 상승 예상. 불펜, 보상 선수 B 플러스 이태양. 경기 후반 불펜 이하 최소 영 점 팔에서 일 점 일 개선 예상. 외야, 내야 안정으로 인해 외야 로테이션의 유연성이 상승. 백업 자원들의 타격력 강화 가능성. 리더십 구조. 보상 선수 중 한 명은 베테랑으로 팀 내부 리더십 안정에 도움을 줄 전망이다. 이번 사례는 케이비오에프의 보상 규정이 실질적으로 처음으로 다층적, 다단계 방식으로 활용된 사건이라는 의미를 가진다. 이제 구단들은 보상 선수 제도를 단순 선택이 아닌 협상 전략 플러스 규정 해석 플러스 장기 로스터 관리의 복합 시스템으로 인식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일부 구단들은 이미 케이비오의 다음과 같은 제도 정비 요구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피비 방식의 명확한 규정 손질, 보호 명단 제출 기한 조정, 보상 선수 가치 조정.
페이 등급 세분화. 특히 보상 선수 가치가 지나치게 커지는 데 대한 우려는 케이비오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다. 여러 야구 분석가들은 이번 기아의 전략을 다음과 같이 해석한다. 기존의 보상 제도는 뺏기는 쪽이 손해보는 구조였지만 기아는 오히려 이득을 보는 사례를 만들어냈다. 기아가 이천이십사 우승 이후 일 년 만에 팔 위로 떨어졌지만 이번 핵심 보강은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력 안정성을 담보하는 선택이라는 분석도 있다. 두산은 이번 사태로 인해 보호명단 구성 전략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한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야구 뉴스가 아니라 팬문화 측면에서도 거대한 반응을 일으켰다. 기아 팬 반응. 백사십억 보상 횡재. 야구 역사상 최고의 보상 성공. 박찬호를 잃고 두 명을 얻었다. 커뮤니티에서는 사실상 축제 분위기다. 두산 팬 반응. 보호 명단 책임자 나와라. 이게 어떻게 백사십억 가치냐. 보상제도 개편해야 한다. 두산 팬들은 격렬하게 반발하고 있다. 중립 팬 반응. 드라마 같은 보상 사례. 케이비오가 재밌어진다. 이제 구단들도 더 치밀해져야 한다. 박찬호는 분명 리그를 대표하는 유격수다. 그를 잃은 것은 전력 상실이 아니다. 전력 붕괴에 가깝다. 그러나 기아의 보상 전략은 다음과 같은 평가를 가능하게 한다. 단기적으로 유격수 수비 지표는 감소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불펜 내야 다양한 포지션의 총합 전력은 상승한다. 중기적으로 박찬호의 나이, 성장 곡선, 연봉 대비 효율 등을 고려하면 기아의 전체 전력 곡선은 되려 안정될 가능성이 높다. 장기적으로 스타 한 명 역할 선수 서너 명 구조는 팀 로스터를 훨씬 유연하게 만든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이 요약한다. 기아는 박찬호를 잃었지만 팀의 전체 구조는 더 단단해졌다. 기아 내야 depth 강화, 불펜 안정화, 탄탄한 보강 전략. 이천이십오 년 오, 육 위권 가능성, 이천이십육 년 삼, 사 위권 경쟁 가능, 이천이십칠 년 우승 후보 재진입 전망. 두산 박찬호 영입으로 내야는 강력해졌지만 보상 선수 이탈로 즉시 전력 손실. 이천이십오 년 사, 오 위권, 이천이십육 년 이후는 육성 성패에 따라 크게 달라짐. 이번 기아 두산 보상 사태는 몇 가지 중요한 변화를 남겼다. 일. 보상 선수 제도가 전략의 핵심 무기로 부상.
이. 데이터 기반 전력 분석의 중요성 증가. 삼. 보호 명단 구성 방식의 고도화 필요성. 사. 팬문화 미디어 양측에서 폭발적 관심. 오. 케이비오 규정 개편 논의의 촉매제. 야구는 선수의 재능만으로 만들어지는 스포츠가 아니다. 프런트의 전략, 데이터, 협상 기술, 그리고 제도적 틀 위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낸다. 이번 기아 보상 선수 확보 사례는 그전까지 존재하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집고 케이비오 리그가 새로운 전략적 시대에 진입했음을 선언하는 사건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